아이돌 그룹 이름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비비지 3번.
자, 3번 비비지라고 해주셨습니다. 정답은 4번 제로 베이스 2가 되겠습니다.
제로 베이스도 있어.
제로 베이스 1입니다.
베이스 1입니다.
자, 일단은 비비지는 3인조 걸그룹이고 여자친구 출신인 은하, 신비, 엄지 씨가 결성을 했습니다.
그렇죠.
세 사람의 이름은 제 뼈에 새길게요.
좋습니다.
예, 은하, 신비, 엄지.
제가 30분 후에 물어보겠습니다. 조금 이른 시간이긴 한데요. 아까 비비지 멤버 <laughs> 세 분의 이름을 여쭤봐도 될까요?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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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 신비, 예솔이.
엄지. 예.
야, 이름 괜찮네. 이름 잘 짓네. 이름 잘 짓는다.
은하수는 신비로워. 엄지.
자, 홍진경 씨, 비비지의 세 명을 대주시겠습니까? 비비지의 세 명을 대주시겠습니까?
엄지, 검지, 신비.
야, 이걸로 웃긴다고? 이걸로 웃긴다고? 엄지, 검지는 뭐예요, 검지는?
좋다, 누나. 좋다. 이거는 욕 안 먹겠다.
뭐 손가락이에요?
진짜 천재다, 누나.
계속해서 주우재 씨가 함께할 이 슈키.